슈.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 오늘은 제가 언어 유희이기는 하지만 서울에 있는 망원시장에 가서 만원으로 배 터지게 먹을 수 있나 없나를 해볼 거예요. 벌써부터 걱정이죠. 이따 스피드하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은 이런 식으로, 요즘 시장 되게 잘 돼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비가 오더라도 끄떡없이 위에는 다 막혀 있고. 여러분 여기는 홍어무침이라는 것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지나가다가 그냥 잡혔어요. 여기는 그러면은 하나씩 이렇게 판매를 하는 거예요?
아, 요거는 이제 시식이에요.
저는 한 쌈에 한 천 원 이렇게 판매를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시식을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통큰 시식이다. 잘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술을 되게 못 먹는데 한번 맛보라고 하셔가지고 아. <laughs> 홍어를 처음 먹어보는데 이게 되게 거부감이 들지 않는 거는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되게 약간 맛있는 오징어 씹는 느낌인데요? 안 삭히면 이런 거예요?
네, 안 삭히면은 일반 다른 생선이랑 별반 차이 없어요.
아. 처음 도전하실 때는 홍어는 삭히지 않은 걸로 도전하세요. 홍어는 그렇게 잘 먹지 않기 때문에 홍어집에서 구입은 하지 않고 촬영만 하고 살짝 빠지는 걸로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가 여러분 고로케집이 이십 년 전통인가 이십삼 년 전통인가 되게 유명한 그런 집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옆에 어묵도 팔고 떡도 팔고 초벌 삼겹살도 팔고 요즘 시장에 별의 별게 다 파는데 옥수수 맛있겠다요 여러분들. 여기가 그 되게 유명한 망원 고로케예요. 저 치즈 피자 고로케 하나랑요, 찹쌀 도너츠 저거 세 개 주세요. 네. 그리고 야채 고로케도 하나 주세요. 먹을 곳이 없어서 길바닥에 쭈그리 앉아서 먹어야 돼요. 고로케가 되게 빨리빨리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뜨거워요. 음, 바삭한 거 봐요. 음. 와, 피자 고로케 천 원짜리라고 진짜 커요. 아까 야채 고로케보다 피자 고로케가 더 큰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약간 그냥 학교에서 먹는 피자빵 같은데요?
학교 매점빵 느낌이에요. 반죽이 쫄깃쫄깃해요. 아까부터 느낀 거지만. 그 다음은 찹쌀도너츠. 찹쌀도너츠. 야채 고로케는 이제 한 개에 오백 원. 그리고 피자 고로케는 한 개 천 원. 요거는 세 개 천 원 해가지고 이천오백 원 들었습니다. 다른 집 찹쌀 도너츠보다 살짝 노란기가 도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는 왕만두 같은 거 되게 먹고 싶거든요. 근데 왕만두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왕만두야, 왕만두야. 사장님 호떡 하나 주세요. 네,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가다가 호떡이 있어서 샀어요. 음. 음. 과일 먹고 싶어요. 과일 갑자기 뜬금없이. 과일이 너무 신선해 보여가지고. 가가가. 아까 제가 지나가다가 되게 신기한 거 봤어요. 요즘에 소떡소떡 여러분들 되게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여기는 소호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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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떡이 아니고 소세지 오뎅이에요. 그리고 떡. 소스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러분. 저는 그냥 기본으로 케찹이랑 머스타드만 발랐어요. 수고하세요. 이거는 여러분 세 개 한 번에 넣기 불가능해요. 너무 커요. 음. 맛있다. 머리가 난리 났어. 뭐가 삼천 원이라는 거지? 음. 떡이 진짜 부드러워요. 여러분 허락은 받았고요. 빨간 어묵이 너무 먹고 싶어서 그만. 왕만두야, 왕만두야. 어묵은 하나에 칠백 원이고요. 세 개에 이천 원인데 세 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왠지 조금만 퍼진 거 먹고 싶어가지고 깔끔하게 위생적이게 간장. 음. 빨간 어묵도 맛있지만 기본 어묵 하나 먹어줘야죠, 여러분.
음. 요렇게 컵에 받쳐서 먹으래요. 음. 아, 그 살짝 약한 떡볶이 양념. 음. 개인적으로 오늘은 그냥 어묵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간장 칙칙. 아, 떡꼬치도 하나만 주세요. 여기 메뉴판을 보는데 떡꼬치가 너무 맛있겠더라고요. 그래서 먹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묵 세 개에 떡꼬치 하나 해가지고 이천칠백 원 계산했습니다. 음! 여기 떡꼬치 양념 되게 맛있는데요? 치킨 양념 소스인 것 같기는 한데 뭔가가 한 개 더 추가된 느낌이에요. 뭔가, 뭔가 달라. 음. 그거예요. 수고하세요. 이제 슬슬 시원한 게 마시고 싶어요. 약간 식혜라거나 슬러시라거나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슬러시 천 원짜리 하나 주세요. <laughs> 네, 여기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슬러시를 찾은 것까지는 좋았는데 삼백 원 남았어요. 이게 어묵 국물도 맛있지만은 어묵 국물을 먹은 다음에 저는 왠지 차가운 거를 좀 먹어줘야지 좋더라고요. 음, 요렇게 돈가스도 먹고 갈 수 있나 봐요, 여러분. 족발도 되게 싸요. 제가 지금 금액이 초과란 말이죠, 여러분. 그래도 여러분, 그래도 닭강정은 지나칠 수가 없죠. 마무리는 닭강정. 닭강정 사장님께서 요거 갈비맛 닭강정 신상품이라고 주셨어요. 그 갈비통닭. 음! 닭강정은 새콤달콤한 맛으로 시켰어요.
음. 닭강정은 확실히 좀 식어야 맛있어요. 약간 금액을 더 써서 민망하기는 한데 음, 음. 시원한 게 마시고 싶어요. 약간 식혜라거나. 여러분 식혜 발견했어요. 식혜. 이거 한 잔 식혜 하나만 주세요. 네. 시장에 오면 식혜를 빠질 수가 없죠. 어, 식혜 최고. 쓰레기 버리기 애매하니까 원샷 따고 저 이것 좀 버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뭔가가 쓰레기 버리기가 너무 애매하니까는 그 자리에서 바로 다 먹고 버려달라고 부탁했어요. 이제 집으로 갈게요. 사천 원 추가됐어요.
잘 먹었습니다. 네, 일단은요, 여러분. 망원시장에서 만원으로 배 터지게 먹을 수 있을까, 없을까? 결론은 배 터지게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원이 초과가 되었지만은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서 만원으로도 배 터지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시장을 둘러볼 때 칼국수가 이천오백 원이더라고요. 그러면 칼국수 네 그릇을 먹으면 당연히 보통의 사람이면 배가 터지잖아요? 그럼 배가 부를 거 아니에요. 오늘은 제가 약간 군것질거리를 해가지고 조금 만 원으로 배가 안 채워진 것 같고 밥 종류를 먹었으면은 배가 충분히 채워졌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도 오늘도 good day 굿나름 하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든 감사합니다. 내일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야.